시리아의 고대 유적 팔미라. 고대 그리스 로마와 페르시아 등 다양한 문화유적이 자리 잡고 있는 문화유산의 보고입니다. 이곳을 점령한 이슬람 극단주의 IS는 2015년 팔미라를 완전히 파괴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보실 이 영상은요, 2012년 3월 시리아 내전이 일어나기 전 촬영한 영상입니다. 안타까운 심정으로 파괴되기 전의 고대 유적을 보여드립니다. 2010년 시리아 내전이 일어나기 2년 전 저는 사막의 고대 도시 팔미라를 가기 위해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쿠스에 도착했습니다. 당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답게 많은 관광객이 찾는 평화로운 도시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러한 모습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폭격으로 많은 건물과 문화유산이 파괴되었으니까요. 사막을 넘어온 대상들과 지중해를 건너온 유럽의 상인들이 만나 무역을 했던 동서교역의 중심지가 다마스쿠스입니다. 다마스쿠스를 떠나 사막으로 들어갑니다. 사막을 넘어온 대상들이 쉬어가는 오아시스의 화려한 고대도시 팔미라입니다. 하드리아누스 황제의 기념문입니다. 이 유적도 안타깝게 IS에 파괴됐습니다. 문을 지나면 거대한 돌기둥이 눈에 들어옵니다. 세계 최대의 로마식 열주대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원주에 뛰어나온 받침대가 보이죠? 팔미라의 세력가나 자금을 기증한 사람의 조각상이 있었던 자리입니다. 지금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열주대로를 따라 걷다 보면 완벽하게 남아있는 극장이 나옵니다. 2세기 초에 완성된 로마 극장입니다. 커다란 규모는 아니지만 화려하게 꾸민 무대 장식이 완벽하게 남아있습니다. 참 아름답습니다. 연극뿐만 아니라 정치나 종교활동의 장소로도 이용했을 겁니다. 거의 완벽하게 남아있는 이 극장도 IS에 의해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거대한 광장입니다. 팔미라의 시장이었던 아고라입니다. 실크로드를 건너온 낙타 행렬이 이곳에 모여 낙타를 쉬게 하고 물건을 팔았습니다. 낙타에게 물을 먹였던 돌 물통이 놓여 있습니다. 사막의 대상 도시는 호황을 이루었지만 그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로마의 지원을 받아 발전했지만 3세기에 집권한 팔미라 Zenobia 여왕은요, 욕심을 부려 로마의 독립을 주장하며 저항합니다. 결국 로마 황제 아우렐리우스는 272년 군대를 파견해 진압합니다. Zenobia 여왕은요, 죄인으로 로마로 압송되지요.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몰랐던 겁니다. 그리고 몇 차례의 대지진이 이곳을 강타합니다. 교역로가 바뀌면서 11세기의 이 도시는요, 유령 도시로 버려집니다. 1930년 발굴되기 전까지 팔미라는 모래 속에 묻혀 있었습니다. 원주기둥 중간이 패여 있습니다. 모래에 묻혀있던 부분이죠. 장기간 모래바람에 의해 패여 있습니다. 오아시스를 끼고 있는 팔미라는요, 사막의 거점 도시로서 천혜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물은 석관을 통해 팔미라 도심으로 연결됩니다.
돌을 파서 구멍을 내 끝을 요철로 만들어 이은 돌 배수관입니다. 로마 시대에 제작되었는데요. 2000년 전에 제작한 상수도관입니다. 이곳은 팔미라에서 가장 오래되고 큰 벨 신전입니다. 이 신전은요, IS가 제일 먼저 파괴했다고 외신이 전한 그 건축물입니다. 이 아름다운 건축물은요, 지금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벨은 바빌로니아 최고의 신입니다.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벨 신전은 주피터 신전으로 사용됐습니다. 또 비잔틴 제국 점령기에는요, 교회로 사용되었습니다. 벽엔 십자가의 흔적이 남아있죠. 그 후 팔미라는요, 이슬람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요. 벨 신전에서 주피터 신전, 그리고 교회, 마지막에는요, 이 신전은 이슬람 모스크로 사용됩니다. 메카를 향하는 미흐랍의 흔적이 벽에 보입니다. 벨 신전 정문에 놓여있던 아름다운 조각상 역시 산산조각 났다고 외신은 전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고 화가 납니다. 묘지의 골짜기라고 불리는 이곳은요, 팔미라인들의 공동묘지입니다. 1990년에 발굴되었죠. 탑이 바로 무덤입니다. 팔미라만의 독특한 장례 문화를 보여주는 곳이죠. 탑의 무덤은 벽에 홈을 파고 시신을 넣는 석관을 차곡차곡 쌓는 형식이죠. 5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곳에 약 400여 구의 시신을 안치할 수 있는 규모였습니다. 서민의 공동묘지로 추정됩니다. 지하 묘지도 발견되었는데요. 좀 전에 본 무덤보다 더 화려하고 공간도 꽤 넓어 보입니다. 무덤을 꾸민 화려한 조각 장식들도 있네요. 신분이 높은 가문의 가정묘입니다. 벽에는 화려한 프레스코화가 남아 있습니다. 1세기에 만든 엘라벨 탑 역시 IS에 의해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영혼은 영원하다고 믿고 있던 팔미라인들은 지하에서 과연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